당신은 아름다운 꽃을 보고 생명에 대한 경외감을 느낀 적이 있는가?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주의 무한한 공간 앞에 전율해 본 적이 있는가? 조건 없이 사랑을 실천하는 누군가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느껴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는가? 그리고 문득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여기에 있는가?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는가? 그 모든 순간들이 타오에 대한 우리의 갈망을 드러낸다. 또한 타오의 한 자락을 보고 느끼는 순간이기도 하다. 그렇게 타오의 한 자락과 만나는 순간에 영감이 터져 나오기도 하고 이유 없이 가슴이 벅차오르기도 하고 때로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큰 자각이 생기기도 한다. 그런 순간들을 통해 우리는 인간의 가장 탁월한 지성으로도 흉내낼 수 없는 신성한 설계가 이 우주에 존재한다는 것을 어렴풋하게 느낀다. 타오는 지식으로, 머리로 이해해서는 절대 얻을 수 없다. 아무리 대단한 논리로 타오를 파헤친다 해도 타오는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타오는 지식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타오를 알고자 하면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지식이라는 틀에서 과감히 나와야 한다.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던 지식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타오를 순수하게 느끼고 체험해야 한다. 노자의 도덕경 첫 구절에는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라는 유명한 말이 나온다. 즉, 도를 도라고 말하면 이미 영원한 도가 아니며 이름을 그 이름으로 부르면 그것은 영원한 이름이 아니라는 뜻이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생성하는 우주의 모습을 언어로 표현하는 순간 인식의 한계에 갇혀버리기 때문에 타오는 언어로 규정할 수 없다는 뜻이다. 도덕경을 수백 번 통독한들 타오의 느낌을 직접 심장으로 세포로 느껴보지 않는 한 타오를 알기는 어렵다. 이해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체득한다고 하기는 힘든 것이다. 타오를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지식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그냥 느끼는 순간 타오가 당신의 가슴으로 다가올 것이다. 그것은 억지로 보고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보이고 들리는 것이다. 그래서 타오를 알려면 보이는 눈과 들리는 귀가 열려야 한다. 그럴 때 우주와 생명의 신비가 저절로 보이고 들리게 된다. 그것은 우주와 생명의 신비를 구경하거나 경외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비함 속으로 직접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타오를 알려면 타오의 눈을 떠야 한다. 그 눈은 육체적인 눈이 아니다. 마음의 눈, 심안이다.